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오케이. 정말 정말 뭐라고 해야 되지? 재미 좋다. 기분 좋네요.
정말 질주로 하는 첫 1등.
네.
Yes.
정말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First.
진짜 고마워.
감사합니다.
어떻게 그럼 잔이부터, 마크부터 한마디 해주세요.
네. 아, 그래요? 일단 또 태용 형이 그 인터뷰 때 이제 1위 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사실 다 같은 마음이었는데 시즈니도 진짜 다 같은 마음이었을 텐데 아무튼 이렇게 진짜 저의 질주 첫 1위를 장식해줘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냥 너무 우리 진짜 질주 활동 행복하게 하고 있는 것 같고 그냥 그렇습니다. 오늘도 행복합니다.
맞아요.
감사합니다. 행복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정말 기분이 좋고요. 역시나 뭐 언제나 그랬듯이 시즈니 덕분에 이렇게 1위를 할 수 있고, 우리가 또 엄청 열심히 준비를 하고 지금 뭐 활동을 하고 있는데 시즈니 분들도 되게 즐겨하는 것 같아가지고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정말 끝까지 질주 고 합시다.
질주 go.
Go.
네, 정말 여러분들의 성원 덕분에 정말 저희가 이렇게 좋은 상 탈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진짜 1년이라는 시간 동안 진짜 우리를 믿고 believe
<laughs> Believe.
기다려주고 그래서 너무 고맙고 정말 우리 9 멤버들한테도 정말 수고했다고 해주고 싶네요. 정말.
아직 안 끝났지만.
네, 아직은 안 끝났지만
네, 맞아요, 맞아요.
우리 아직 첫방 하나 있어요.
정말 네, 그리고
아, 그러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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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내일 음중에서도 기회가 된다면
아. 뭘 하는 거예요?
오, 정심,
오.
하면 좋죠. 아, 근데 뭐
정심.
아니면은
너무 파워 없나요?
내 기대도 돼?
그냥 너가 어차피 너가 발표하잖아.
정호야.
네.
그냥 우리 불러.
<laughs> 아, 그거 안 돼요.
종이 보지도 마.
아니어도 그냥 불러봐봐.
아,
일단 뒤에 수습은
와,
네, 큰일 나요.
어떻게든 해보자.
네, 그렇게 되면 큰일 나고요.
생방의 묘미지 않습니까?
아무튼 진짜 여러분들 항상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진짜 열심히 하는 그런 NCT 127 되도록 하겠습니다.
Yes.
질주 고!
Go!
좋습니다.
근데 저희가 사실 음방 하면서 진짜 진짜 오랜만에 하는 음방이어가지고 준비할 때부터 되게 약간 기대도 많이 하고 이랬는데 사실 그런 1등하고 이런 거를 바라지 않았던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뭔가 못해도 상관없다 약간 그런 마음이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막상 1등 하니까 너무 기분 좋고 진짜 다시 한번 시즈니한테 고맙다는 말 해주고 싶고 정말 저희만큼이나 왜 이렇게 내가 말할 때 숙연하냐 근데.
아니.
좋아, 좋아, 좋아. 잘하고
아니.
밀고 나가.
있어.
밀고 나가야지.
나 너무 좋아.
나 진지하게 듣고 있었어.
그러니까 집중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아무튼 진짜 저희가 진짜로 장난처럼 얘기했지만 진짜 신인 같은 마음으로 진짜 열심히 해보자 약간 이런 마음으로 하고 있는데 그때 1등 했던 것만큼 정말 기쁜 것 같아요. 정말 많이 좋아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질주 활동이 이제 음방이 딱 두 번밖에 안 남았는데 사실 음방이 끝나도 질주는 계속 저희가 좋아하는 곡이고 그럴 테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네.
네, 저 같은 경우는 앞에 멤버들이 다 너무 좋은 얘기를 많이 해주셨어가지고 정말 다 동감하고 동의하고 뭔가 확실히 이번 활동 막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추억이 이렇게 앨범별로 약간 생겨요. 이렇게 정말 테이프처럼.
그치.
근데 이번 활동은 정말 뭐랄까 정말 좋은 추억이 됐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에게도 이번 저희와 함께하는 활동이 좋은 추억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
Always be thankful.
여러모로 이렇게 소통도 많이 하고 너무 좋은 활동이었던 것 같아요.
저 염색도 했는데.
네, 염색도 했어요. 염색했는데 또 이렇게 1위까지 생겨서 감사합니다.
염색해서
염색 선물?
형 그럼 내일도 염색해야겠다.
내일 좀 더 덥고요. 지금 좀 빠져가지고.
여기 화면으로 보면 형 의자 그 위치가 <laughs> 진짜 딱 왕이야.
혼자 높아.
혼자 조용히 하고 그냥 다 조용히 하고 아직 말 안 끝났어.
오케이.
형님 말 뭐 하는 거야?
형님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아무튼 진짜 너무 저희가 처음으로 이렇게, 처음이 아니죠. 오랜만에 이렇게 제대로 소통을 많이 해서 그 부분에서 너무 좋았고 1위 감사합니다.
오. This is a real.
We always thankful and we love you.
테일 하트.
점점 짧아지는 것 같아. 점점 내년에는 we always thankful, 그 내년에 we always
이제 업그레이드 하자. 업그레이드
love you밖에 안 해. Love you.
아, 네. 아, 사실 갑자기 그 우리 뮤뱅에서 첫 1위 하고 그 정우 형 울던 게 이제 생각이 나는데.
생각나더라고. 여기 이런 자리였는데.
네.
아, 맞아요. 이런 구도였는데.
이런 구도였는데.
그러네. 아, 레귤러였나?
레귤러.
맞아요.
레귤러 때. 진짜 오랜만에 이제 127로서 이렇게 시즈니 분들과 함께하는 이런 음악 방송을 보니까 굉장히 약간 기분이 좀 처음부터 되게 신났었는데 이렇게 일단 1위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고 뭐 아직 며칠 남았지만 우리 시즈니 분들이 정말 저희를 응원해 주시는 동안 정말 행복했으면 좋겠고 어디 아프지 않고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Yes.
Let's go.
일단 이번 활동 정말 너무 즐겁게 하고 있었는데 더 이게 뮤직뱅크에서 1등까지 하게 돼서 너무나 좋았고 이제 더 이틀 남았나?
Yes.
이틀 남은 저도 파이팅 하겠습니다.
파이팅!
좋아요.
좋았다.
진짜 아까도 얘기했지만 오랜만에 그 대면으로 이렇게 하는 것도 되게 많았고 해서 이번 활동이 더 옛날 생각도 나고 더 의미 있게 느껴졌던 것 같은데 또 오늘 이렇게 1위까지 시켜줘서 시즈니 너무 고맙고 시즈니도 그렇게 저희처럼 행복함을 느꼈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Be happy.
그리고 나 진짜 오늘 이번에 너무 특히나 좀 기뻤던 게 우리 앞에 계신 시즈니 분들이 딱 1위 빡 발표했을 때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맞아.
진짜 소리.
아, 근데 내가 봤어.
환호성이
한 명 준비했었어. 아이패드로 축하해 준비해가지고 1위 하는 순간 바로 돌렸어.
바로 돌려버리네.
아니 진짜 왜냐면 저희도 몰라가지고 그 인이어를 이제 앵콜을 해야 되니까 차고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고민을 하고 가요, 대기실에서. 근데 오늘도 솔직히 잘 모르는 상태에서 그래도 일단 준비해 가자 해가지고 이렇게 준비해 가는데 항상 그때마다 좀 기묘한 감정이 드는데 왜냐면 못할 수도 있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러면 우리 다시 와서 막 이거 인이어 정리한단 말이야. 근데 뭔가 되게 앞에 분들이 또 기뻐해 주셔가지고 이번 뭔가 되게 기분 묘했어. 뭔가 다들 정말 원했던 것 같아.
Yes.
그래서
진짜 나 진짜 데뷔해서 7년 차잖아.
네.
가장 가장 행복하게 활동하고 있어.
오!
진짜 거짓말 없이. 진짜.
와.
저 뒤돌아봤거든, 소반적도. 가장 행복해.
그동안 행복하지 않았어요?
내가 너무 힘든 것도 너무 많았잖아.
아, 그치, 그치.
와, 근데 우리 이번 활동 성공했다 그래. 진짜.
와, 근데 그거 생각나. 우리 Fill It Up 생각난다.
와.
진짜.
Fill It Up 생각난다.
맞아, 진짜 재밌게 했었는데.
대구탕 생각난다.
오케이.
유타 형도 애기 크다.
아니 그리고 약간 그게 있었어. 그 지난주부터 그리고 어제까지 해서 거의 현장에 있는 시즈니도 사실 1위 발표했을 때 그리고 우리가 2등 했었을 때 다 같이 아쉬워했잖아.
맞아.
그 느껴질 정도로. 근데 오늘은 다 같이 기뻐했던 게 확 느껴져가지고 뭔가 현장 분위기가 좋았어.
네.
여기서 이제 빌드업을 잠깐 하자면은 저희 앙콘 하잖아요. 앙콘이 아니라 플러스 하잖아요.
플러스
The Link Plus. 오늘 8시에 티켓팅을 한대요.
Wow. 1시간 11분 남았다.
아 정말 근데 막 팬분들이 그런 거 하잖아요. 막 부적 만들어 달라고.
네.
솔직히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과
오, 좋아. 어떻게 할까? 뭐 부적을 만들까?
부적을 보낸다.
약간 오늘 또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뭐 할까?
기도하자. 응원하자.
할 수 있어요, 여러분.
다 같이 NCT 127 세 번 외치면은 그 티켓팅 성공.
아, 근데 이거는 보는 분도
아니, 그거보다 좋은 자리.
좋은 자리.
같이 해줘야 돼.
같이 외치시는 분들만 성공하실 거예요.
네, 맞아요.
그래서
원하는 자 가질 것이다.
오케이.
원하는 자리 티켓팅 하실 수 있을 거예요.
1 2 7으로 해, 127로 해.
아, 우리 팬송이니까.
127 시즈니 7준이 이렇게 할까?
좋아. 어? 7준이?
역시 음악인이다 너. 여기에 리듬을 넣는.
라임이 다 있네.
아니, 127을 세 번 하는 거야 아니면
127을 세 번 하자. NCT.
그러면은 지금 마스크 쓰고 계셔도 이제 혼자 이걸 보시면서 17 17 17
조용히라도 해야 돼요.
마음속으로라도 해도 돼요.
오케이.
아, 해야 돼.
해야 돼.
뱉어야 돼.
아, 해야 돼? 뱉어야 할 수 있는 거야?
127 127 127 이 정도로.
NCT 할 거야.
NCT 127 127 127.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질주 호 아니야?
오케이.
그거 추가했어? 아, 그거 마무리가 별론 것 같아.
NCT 127
127 127 질주 go.
오케이, 들었죠, 여러분? NCT 127 127 127 질주 go. 이거 다 해야 돼요.
그러면 The Link go까지 붙여.
아, 여기까지 하자. 나도 기억 못할 것 같아.
127 127 하다가 발음이 꼬이면 어떡해?
그러면
오케이, 바로 가볼게요.
그러면 딱 두 번 하자. 아, 아니, 보여줘.
오케이.
어, 뭐야 뭐야. 저거 뭐야.
바로 가볼게요.
하나, 둘.
네, 뭐라고 써져 있어?
아.
갈게요.
하나, 둘, 셋.
NCT 127 127.
아, 누가?
NCT 127.
아, 127 127 127.
그리고
그리고 우리가 그래도 worldwide니까 127 127 127 127 127 127.
E R E R E R E R
E R E R E R
아, 그냥 해. 아, 그래, 그냥 해. 그냥 해.
아, 근데 그러면 이거 하기 전에 한마디만 첨언을 할게요.
네.
그 사실 이번에 하는 special 콘서트는 저희가 했던 The Link랑은 좀 다를 거예요. 그리고 다시 투어를 돌 때는 지금 있는 그 플러스 콘서트하고는 돌아가서 원래 콘서트를 하게 될 거라서 사실 이 플러스 콘서트만에서만 볼 수 있는 무대들이 꽤 있을 거라 한국에 계신 시즈니들은 물론이고 해외에 계신 시즈니들도 많이 와주시면 사실 두 번 다시는 안 할 공연 같은 느낌.
그리고 또 Beyond 있잖아요. Beyond도 있으니까
정말
약간 Exclusive.
분들도 볼 수 있어.
네, 딱 이틀만 공개하는 special 콘서트를 저희가
It's different.
저희 등장할 때 헬기 타고 내려와요.
준비 중이라서
프리미엄.
이건 아니고요. 죄송해요. 이건
나 우주선인데. UFO 타는 사람.
나 순간이동인데.
아, 너는 UFO야?
저는
스누피 타고 이거 스누피.
오케이.
아무튼
나 지금 어디까지 가는지 모르겠어.
아무튼 그런 special 콘서트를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딱 이틀만 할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걸 내가 영어로 할까?
그러면 다 같이.
네네네.
Okay, so the NCT 127 Neo Link The Link Plus is gonna be a totally different concert from what we've done before, and it's gonna be different from what we're gonna do after. So it's a very special concert. So if you're like in a different country, make sure you guys try to tune in on Beyond Live because it really is gonna be different, and it's never gonna happen again. So let's share the experience together.
Okay.
One shot.
Yes.
Not miss a chance to blow.
그러면 문 선생.
문 선생.
야, 이게 더 낫겠다.
이게 낫지.
티켓. 아, 뭐야 그래.
티켓 문 선생.
티켓 문 선생.
문 선생.
아니 근데 시즈니가 걸어가면서
하자 하자.
뭘로 그래서 어떻게 해요?
원래 정한 거 원래 정한 거.
NCT 127 127 127 77 제발.
오케이, 바로 할게요.
우리 칠 먹어야지.
5, 6, 7.
우리 칠로 할까? 우리 칠로.
NCT NCT.
아니 진짜 오케이.
7, 8.
NCT 127 127 127 77 GO!
이거 하신 분들 그 원하시는 자리 다 티켓팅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프리미엄이에요, 다. 프리미엄.
그거 안 되면 도영이 버블한테 다 보내주세요.
여러분 아무튼 오늘 1위 고마워요. 바이바이.
내일 봐요.
볼링.
마지막까지 화이팅.